아니요, 파이브가 이제 메뉴 치고 있잖아.
아니야.
파이브 가이즈 맛없어.
맞아.
안 먹어본 사람이라 몰라요.
아.
대기가 너무 많아.
그렇게 많아요? 아이 강남에 하나 남았댔나?
예. 둘은 있는데 거기 대기 그게 있는데 거기에 막 이백 명씩 있다고 하더라고요, 평균.
응, 달로 간다.
네.
우와.
궁금은 한데 여유가 없어.
시네마틱.
오.
아니다.
와, 웬일로 프레임이 높아?
오, 나 좀 멋있을지도.
그러네. 제한 안 해놨네.
아, 월요 신규 대가리 좀 깐지나는 것 같은.
하지만 위령비 껴야 되죠.
씨발. <laughs>
음, 이거 어 이거 그 막보 아니 그 막렘에 있는 그거잖아.
어?
힐 드는 거.
빛의 빛의 뭐 획득?
와, 행캔 한 방.
치아님한테서 뺏어갈 수 있는데 빛의 성물.
천.
예. 취향이
지금 게이 근데 게이지 보이세요 왼쪽에? 저만 보이는 건가?
예, 아마 취향님만
안 보여요.
네, 안 보여요.
보일 거예요.
지금 네 칸 중에 이제 이 점 오 칸 정도 찼거든요.
<unintelligible>
치아님이 잡아봐요.
음, 취향님 더 패스파인더.
에, 이- 그냥 자동으로 올라요 이거.
아.
아, 오케이.
지금 지금 풀, 어, 풀로 찬데 저 디버프 생겼어요. 가져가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일단 가져왔어요.
아, 채워야 되나 보네.
어, 저 근데 저 광, 광희 부여가 생겼거든요? 황마님 드림. 응?
응?
다 여기
왼쪽에 기사.
황마님한테
기사 나왔어요?
모르겠다.
황마님 뭐 들어 뭐
저 뭐 아무것도 안 뜨는데?
기사 떨어져서 죽었어.
광희 왼쪽에 안 떴어요?
뭐야, 기사 또
버프?
아, 하나도 안 떠요 지금.
일단 제가 광희를 부여하니까 저는 박탈된 빛이라는 디버프
기사 또 나왔어요?
기사 안으로 마법진 안에서 잡아.
받고
어, 가져가 주실 분?
이렇게 성대
제가 가져.
이게 그 가져가면 헬돈이 누구한테 광희 부여하고 부여하면은 이제 사십오 초짜리 디버프 생겨요. 예.
저는 수련님한테. 아,
광희부여?
어, 추가된 광희로 아 서로 한 번씩 다 광희를 부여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다리 생기고 있어. 다리 하나씩 생기고 있어.
음, 자리가 생기고.
아.
요, 요,
그니까요. 그
아.
진 안에 들어가면은 광희를 가진 채로 진 안에 들어가면 생기는 거 아닐까?
많은 거 아니야 이제?
음, 그 박탈된 빛이 그건가 보죠.
혜인 몇 퍼?
어, 이제 고.
혹시 모르니까.
어, 그냥 가지는데?
막겜 가져와요. 가져가요.
아, 지금 끝났네?
그냥 가져갈 수 있는 사람 가져가.
이거 그냥 오르네. 어, 사라졌어. 그 게이지 사라졌어요.
아.
아, 이걸 이렇게 맞추는 게 기믹이 있나?
오.
근데 광희 부여가 왜, 어, 뭐야, 여기 뭐 있는데? 중간에?
뭐 나중에 하는 그건가 본데.
광휘 부여를 하는데 왜 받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뜨는 거지? 그게 신기하다.
아직 여기서 못 쓰는 기믹인 거 아니에요?
그냥 저 지네, 지네 위에 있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광희를 저 바닥에 부, 바닥에 부여한다는 소리 아닐까요?
바닥으로 가서 넣은 거 아니야.
아, 바닥인가? 아, 그럴 수도.
음, 우리가 서로 안 떨어져 봐서 기믹이
겁나 떨어지는데?
언제
어, 근데 황마님 보고 있다가 황마님이 떨어져, 떨어지니까 광휘 부여가 사라지긴 했었는데 모르겠네.
씨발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어머.
와 미친.
어, 또 있어.
누구야?
내가 머리 우와.
그냥
광희부에, 아, 빛의
이거네요.
일단 한 명만 해보죠.
성배. 빛의 성배 또 있어.
음. 이미 카드 있네.
어, 깃발, 깃발. 여기가 이제 미로잖아.
이거 안, 안 먹어본 사람 넣어보.
먹을게요.
세 명째야.
<unintelligible> 아.
<laughs>
<laughs> 음.
어, 그 칼 제발 좀.
피아님 바로 가져가시고.
참, 이제 왔어. 가세요.
아우 좁아.
가져가세요. 넣는 중, 넣었어.
갈게요.
덧.
아, 덧. 어.
오 날라간다.
여기도 좀 피하기가 쉽네.
가져가 주세요.
가져왔어요.
밝혔습니다.
앞에 노란 몹 조심.
갈게요.
구덩이 조심.
동이 두 미연.
덧도 조심. 여기 넣는 거 있어요, 이번에.
어, 그냥 넣을게요, 이거. 아니다, 크렘님 가져가요.
아니, 아니.
아, 뺐고, 뺐고.
아, 예, 일단, 일단, 예, 크렘님, 크렘님 가져가고. 크렘, 크렘님 가져가시고. 예, 크렘님이 넣으세요, 여기 재단에.
이거 그 넣는 사람만 얘기하죠.
헬돈이
너무 헷갈려.
다음 거에서 넣었, 예.
그.
네,
오케이.
정도.
구덩이 조심, 구덩이. 여기 벽 뒤에.
뒤에 노란 몹 있어.
크렘님 가져가세요.
바로 앞에 구덩이.
그리고 앞에 구덩이 갈게요.
덧 조심, 덧 조심. 앞에 노란 몹.
다음 타자가 누구죠?
좋아요.
네, 가져가 주세요.
가져왔어요.
밝힐게요.
갑시다.
출발합니다.
여기 왼쪽에 구멍 있어요. 조심하시고.
더 조심, 더 조심.
가져가 주세요.
여기 밝히는 거 있어요.
크렘님 가져가 주셔야 되는데.
네, 죽을 뻔했어.
그 다음에 치아에님.
방위도 해놨어요.
광희, 광희, 광희.
먹었어. 아이, 광.
음, 정도요.
아,
지금
구덩이 넘네.
오우씨. 예.
여기 앞에 덫 하나 더 있는 거 조심. 네, 헬님 오셔서 가져가시면 돼요. 천천히.
네. 아이, 진짜 너무 많이 갔다. 죄송. 가져갔어요.
방에 부여했어요.
앞에 구덩이 있는 거 조심하시고요.
네.
갈게요.
덫 조심, 덫 조심.
네, 저 뺏어주세요.
뺏었어요.
네, 넣었습니다. 천천히
아, 여기가
아, 잠깐.
갈게요. 터져요. 옆에 왼쪽에 구덩이 있습니다. 앞에 함정 조심.
시아님 와서 바로 뺏어주세요.
여기 제단 있어요, 그램님.
방해해놨어요. 여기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아,
이쪽, 이쪽. 예, 왼쪽.
오른쪽이에요.
네.
아니, 오른쪽인가? 네, 뭐라.
터져요.
네, 오른쪽. 앞에 구덩이 있어요. 조심하시고요.
예, 뭐 여기 왼쪽에 하나 더 있어요, 구덩이.
왼쪽에도 있어요. 하나 있어요.
저 아직 안 됐어요. 네.
치아님 안 보여.
이제 가져가세요.
꼭 조심할게요.
가져갔어요.
방위 부여했어요.
야, 바로 앞에 구덩이 있습니다.
네, 슬슬 가죠. 예, 크로스 조심.
여기서 오른쪽으로 딱 돌면.
그쪽이에요?
헬dom님. 아, 잠시만요. 지금 가져가세요.
네. 들어와서 뺏어주세요.
죄송.
앞에 봐주시고.
바로 앞에 있어요. 여기는 함정밖에 없는 것 같네요.
앞에, 앞에 저 구덩이 아니에요? 아닌가? 구덩이 맞는 것 같은데.
어, 구덩이, 구덩이.
어, 구덩이네요.
예.
지송.
잠시 대기.
여기 넣는 거 있어야 되는데 이러면?
프레미 가져가 주세요.
아닌가? 아, 오른쪽 위다 여기.
여기 방향 어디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제가 쏘는데.
올라가는
막겜이 쏘는데.
아,
예, 좀 길어요 이번 거. 보고.
갈게요.
보고.
구덩이 조심.
예, 구덩이 많아요.
크레님, 크레님 그, 그 시간 어떻게 돼요?
바로 바로 오른쪽에 구덩이.
구덩이 조심.
어, 왼쪽도 있는 것 같아요. 왼쪽도 구덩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면도 있고.
바로 앞에 앞에.
크레님 시간 돼요 아직? 바로 어떻게?
네, 이제 가져가세요. 가져가요.
오케이. 먹었어요? 이거 여기 넣는 거 있는 것 같은데? 넣는 거 어디지? 아, 여기 있다. 그 여기 넣었어요.
오씨 깜짝.
네.
헬님 드세요 이거.
가져갈게요.
어, 터져요, 터져요. 그리고 터져요.
나올게요.
앞으로 전진.
바로 앞에 구덩이 있어요.
힐하, 힐하면서 가요.
여기 구덩이 조심.
힐하면서.
헤이님 게이지.
헤드님 저 기다려.
다음 거 여기.
저 가져와 주세요.
네, 밝혀주시고.
밝히고요. 그 다음 다음 쪽 제가 쏘는데.
네.
덧 조심. 덧 존나 많네.
보고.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요, 다 왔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면 돼요 이거.
홀리 쉣.
덧 조심. 이거 이거 덧 조심. 헬님 이거 드실 수 있어요? 올 수 있어요?
프레님 가져가 주세요.
아 이거
아, 이거 제가 가져갈게요. 제가 제가 가져갔어요.
뭐야 나 왜 여기
가져갔어요.
아, 참, 광희 부여 못했어.
틱템 받는데?
아.
뭐지?
아, 괜찮아. 일단 가져는 갔으니까.
네, 광희를 못 넣었는데.
아니, 그냥 가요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아, 이거 아 이거 저 저 기다려요. 좀만 기다리면 돼요. 지금 게이지 반 찼거든요? 아무나 가져가시면 되니까. 아이고. 지금 칠십오 퍼센트? 좀만 더.
어, 제가 가져갈게요, 그냥.
가져가세요. 네, 가져가세요.
응.
네, 넣으러 갈게요.
뭐?
방해부 했어요, 일단.
네.
어 산다.
박김님
오케이, 오케이.
아, 있어요 있어요.
그 코인 있어요? 오케이. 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올 때 조심하세요. 이거 올 때 더 위험해요.
가져가 주실 분? 프레님.
여기서 그냥 계속 가져, 서로 가져가면서 버티는 건가? 아니, 모르겠, 뭐지?
이거 길, 길 만드는 거네. 앞에 처음 들어갔던 것처럼.
에 오케이.
아니, 근데 이게 아까부터 기다, 아, 이- 아, 이제, 이제, 이제.
광희 부여. 광희 부여. 광희 부여.
제가 가져갈까요? 아니 어떻게?
이거 서로 서로 그냥 버티는 것 같아요, 여기.
예, 광희 부여하면서.
오고 저지불가 저지불가.
어 저 저불 저불 저불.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아니 저불이 여기서 나오네.
성배 가져가세요, 성배 가져가세요, 제발.
아 씨발.
네, 가져갔어, 가져갔어.
너 어디 있어?
어.
제가 가져왔어요.
부여하세요.
어, 얘 끝난 것 같은데 저 없어졌어요.
태아님
아니, 없어졌어요. 아, 아니, 아니, 제가 아니네.
오고 오고.
황마님, 황마니 갖고 있어요. 황마니 갖고.
어, 저예요, 저, 저예요, 저예요.
예.
황마니 몇?
아직 칠십오.
오케이, 다음 걸 제가 가져갈게요.
저지불가.
걸었어요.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아, 황마니 어딨어?
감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가져가세요.
가져왔어요?
제가 가방.
오케이, 오케이. 열렸어요. 아, 아니요. 아, 뭐야, 잠깐만.
아니, 아니,
아이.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한 단씩 한 단씩
천천히 해요.
아니, 더, 더, 더.
만드는 거, 한 단씩 만드는 거.
예. 근데 이거 이제 뒤에서도 몸 나와요.
어, 없어졌어요.
아, 문 열린다. 뒤에 문 열려요.
어, 그러네.
가면 될 듯?
저지불가.
제가 살릴게요.
아, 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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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불.
걸었어요. 토큰 없죠 저희.
문 거의 다 열렸고 지금 뒤에서 나오고 있어요.
버프가 지금 아예 없는 거죠, 그럼?
광희 끝났어요?
버프 광이 없어요, 이제.
그냥 없어졌어요.
그럼 가요, 가요, 가요. 끝난 그럼 끝난 거예요.
아, 예, 가고. 이거 더 조심, 더 조심, 더 조심.
오가 있는데, 뒤에?
계속 스폰되나 보다.
가 가 가 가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막겜 나이스. 나이스 궁.
나 몰라, 그냥 앞으로 전진함.
에, 아, 끝,
어,
끝났어요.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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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예.
끝났네, 끝났다, 끝났네.
배째 배째.
아씨.
돌리무기?
<laughs> 아니 이거를
아, 근데 이거는, 이거 컨테스트 끝나도 너무 오래 걸리겠는데, 이거? <laughs>
아니 이거는 원래 아니면 쉴 것 같아. 맵을 다 못 외우고.
근데 기다려야 되는.
뭐야.
오우, 다리다.
아, 눈 아파. 씨발.
우와.
이제.
근데 깃발 걷는 데가 어디지? 아, 여기, 여기, 아, 오른쪽.